오늘은 오랜만에 공복 운동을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공복 운동? 운동이라고, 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어, 그냥 좀 걷다가 다이소 가서 장을 보고 장 <laughs> 다이소 가고 장바구니가 없어서 이렇게 들었는데 짐이 될 것 같아. 오랜만에 공복이 나가서 운동하네요. 망했어요. 선크림을 안 발랐어. 아, 미치겠네. 어떡해요? 비 와요. 진짜 정수리에 진짜 한 방울 맞았어. 어쩐지 날씨가 해가 없더라. 하, 어떡하지? 너무 멀리 왔어. 아, 아직 도착도 안 해가지고 지금. 괜찮겠지? 왜 비 온다고 말 안 해줬어요? 큰일 났네. 우산 사는 거 너무 아까운데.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제가 사려고 하는 게 하나도 없어. 아, 어떡하지? 찾았어요. 와, 근데 이게 이렇게 비쌌어? 아, 진짜 비싸네. 그래도 어떻게 사야지 뭐. 사러 왔는데 어쩌겠어요. 아, 하하하. 없어. 없어. 그래서 생크림을 팩으로 안 파나요? 생크림 자체가 없는데 여기 지금. 세 번째 마트. 어떡하지? 어디 가야 살 수 있는 거지? 편의점을 가볼까? 빵집에도 파나요? 생크림을? 어, 물어볼까? 어, 너무 샤이한데? 가가지고 생크림 파나요? 이러면 좀 그렇지 않아요? 염탐할까?
아, 어. 따라다. 진짜 대박, 대박. 내가 없는 게 있는 게 아니야. 손부터. <laughs> 결국 비는 안 왔네. 차라리 비 와주지. 고기가 팔길래 사실 몰래 샀어요. 삼백 그램. 하, 그리고 진짜 힘들게 구한 휘핑크림. 휘핑크림? 휘핑크림? 휘핑크림이 아니라 생크림이잖아. 잠시만요. 괜찮을까? 아, 그 바스트 크림 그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찾아봐야겠다, 좀 이따. 미치겠네. 내가, 내가 크러치를. 다음은 뭐 크림치즈. 하, 이렇게 샀습니다. 방금 찾아봤는데 휘핑크림 넣어도 상관은 없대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지금 두 시라 조금만 쉬었다가 밥을 먹겠습니다. 이건 카레인데. <laughs> 음, 고기가 너무 커서 카레를 덮은 고기. 고기 너무 맛있다. 뭐?
음. 이제 플랭크를 할 건데 어, 시간은 최대한 그냥 해볼 수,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거예요. 근데 무조건 일 분은 넘기는 걸로. 일 분 십 초만 해도 되니까 무조건 일 분 넘기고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일 분 십육 초. 아, 아, 아. 소고기 덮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제 남은 거랑 이거는 제 다이어트용 밥 엄마가 해주신 거예요. 그렇지? 아, 맛있어. 지금은 소녀시대.
밥을 피고 어, 아까 간장에 촉촉하게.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놓은 고기. 완성! 스테이크 덮밥 완성! 맛있을까? 음, 와사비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와사비가 너무 맵다. 너무 안 먹어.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고기는 진짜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와, 알베르 각이다.
오늘 바스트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저는 그 케이크 틀이 없어서 그냥 <laughs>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괜찮겠지? 오, 해동 많이 됐어. 그리고 설탕은 아빠 숟가락으로 열 번. 하나, 둘. 설탕이 하나도 안 녹는데? 계란 두 개를 나눠서 하나 더. 잘못 산? 아, 잘못 사진 않고 휘핑크림. 이거는 다는 안 넣고 이렇게. 기포를 빼주라 그랬어. 근데 이렇게 흔들면 또 기포가 생기잖아. 에이. 하고 잘 부탁해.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 <laughs> 근데 어, 야, 어, 잠깐만. 와, 대박. 된 건가? 아, 이거 제가 아까 눌러가지고.